아이고, 선교사님 제가 또 딱 모셔왔습니다요.
아하,
안녕하세요, 윌슨 박사님. 이번에 조선으로 선교를 온 엘리자베스 쉐핑입니다.
환영하오 쉐핑 간호사. 이곳은 병자는 넘쳐나지만 의료진은 언제나 부족한데 당신이 와서 정말 다행이군요. 마침 오늘은 간호사 면접 날인데 함께 합시다.
네, 박사님, 준비하겠습니다.
그럼 덕수아범, 밖에 대기자들을 불러와요.
아이고, 팔다리야. 아유.
덕수아범,
아, 네, 네, 갑니다요, 가. 에이, 빨리 들어와, 빨리. 그래요. 아유, 아유, 그래, 거기 앉아라.
간호부 면접을 보러 온 학생들 맞지요? 시작하지.
이름이... 일단 맨 앞에 있는 학생?
이름이 뭐예요? 몇 살인가요? 어디 사나요?
아유,
과부입니까?
아유, 정말.
다음. 이름이 뭐예요?
아, 몰라요.
몇 살인가요?
그런 거 왜 물어본대유?
어디 사나요?
엄마, 사는 곳까지 물어보고 결혼하자 쓰겄네.
결혼은 했나요?
안 했는데?
말을 해야 알죠. 다들 간호사가 되고 싶어서 온 게 아닙니까?
다들 왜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죠?
그게 말이에요. 조선 여인들은 외간 남자들이랑 말을 안 하거든요.
아니, 남자들하고 말을 하지 않으면 대체 어떻게 병원에서 일을 한다는 거죠? 박사님, 제가 질문해 보겠습니다.
네.
이름이 뭐예요? 몇 살인가요? 어디 사나요? 과부입니까? 여러분, 간호사가 되려고 온 게 아닌가요? 죽어가는 사람들 앞에서도 이렇게 조용히 있을 겁니까?
아휴, 그것이 아니라.
우린 이름이 없죠. 한 번도 가져본 적 없어요. 우리는 생일도 마찬가지. 한 번도 내 생일 궁금한 적 없었죠.
하지만 이제 우리에게는 꿈이 생겼어요. 하고 싶은 일이 처음 생겼죠. 모두들 비웃겠죠. 여자가 말할 수 있겠냐고.
우린 이름이 없죠. 한 번도 고민한 적 없어요. 늘 그래왔죠.
또 할머니, 외할머니, 엄마, 고모, 이모, 사촌, 언니, 어... 아무도 궁금한 적 없었죠. 하지만 이제 우리에게는 꿈이 생겼어요. 하고 싶은 일이 너무 많아요. 모두 비웃겠지만 괜찮아요. 난 할 수 있어요. 여자란 이유만으로 멸시받았던 하루하루, 여자란 이유만으로 천대받았던 하루하루. 잠깐만 노래하면서 생각해보니 니들도 엄마 뱃속에서 나왔잖아. 이씨! 우린 이름이 없죠. 누구도 이름을 불러준 적이 없으니 모두 다 그렇죠. 모두 다 그래요. 우린 이름이 없죠. 모두 다 그렇죠. 모두 다 그래요. 우린 이름이 없죠. 하지만 이젠 괜찮아요. 우리에겐 할 수 있는 일이 생겼어요.
아유, 이름 없는 게 자랑이다, 자랑이야. 빨리 들어가. 아유.
윌슨 박사님, 이건 말도 안 됩니다. 나이도 모르고 이름도 없다니요. 누군가의 딸, 누구의 아내, 누구 엄마. 이런 건 자기 자신이 아니에요.
물론 나도 그들에게 배움이 필요하다는 걸 알고 있지만 우리들만으로는 힘에 부쳐요. 일본에선 계속 압박이 들어오고 여자들은 낯선 남자 앞에선 입도 안 열고. 우선은 밖에 환자들이 급하니 여기 이름 배우면서 하나씩 고쳐가 봅시다.